네, 아, 급등 가능 종목 대한과학 그리고 태경케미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과학과 태경케미컬은 모두 저온유통 관련 종목인데요. 최근 코로나 백신 임상 삼 상이 완료되고 어, 접종이 본격화되고 있는 두 제약회사가 있죠. 바로 화이자와 모더나입니다. 화이자와 모더나가 개발해낸 코로나 백신 모두 저온 유통, 저온 보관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저온 유통 관련 종목들이 최근에도 부각을 받았고 앞으로도 계속 좀 더 부각을 받을 것으로 어, 보이고 있는데요. 자, 금일 십이월 일일 미국 에프디에이 자문위원회 백신의약품 자문위원회는 화이자 백신 긴급 사용 승인을 권고한다라고 밝혔습니다. 미국 에프디에이 백신의약품 자문위원회에서 화이자 백신에 대해 긴급 사용 승인을 권고했다라는 것은 앞으로 전 세계적으로 이 화이자 백신에 대한 수요가 또 많이 늘어날 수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이 화이자 관련 종목 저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관련 기사 좀 더 살펴보면요. 미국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 자문기구인 백신 생물의약품 자문위원회는 십 일 제약사 화이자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백신의 긴급 사용 승인을 에프디에이에 권고했다. 그래서 저희는 화이자 관련 종목들 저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고, 화이자 백신을 보관하고 이동하기 위해서는 영하 칠십 도씨 이하, 예, 이 조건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콜드체인 유통이 필요한 건데, 모더나도 마찬가지로 육 개월 이상 보관하기 위해서는 영하 이십 도씨의 조건이, 예, 필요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저온 유통 관련 종목들, 관련 기업들의 매출과 영업이익이 많이 늘어날 것이다. 아, 저온 유통 관련 종목들 주가가 많이 상승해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그러나 지금 현재는 저온 유통 관련 종목 대한과학, 아, 태경케미컬 모두 좀 많이 상승해 올라왔기 때문에 좀 한 템포 좀 쉬다, 아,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건 좀 이따가 차트를 통해서 살펴볼 수 있도록 하고요. 그래서 대한과학과 태경케미컬 모두 좀 많이 급등해 올라온 그런 모습입니다. 아, 대한과학은 영하 구십오 도의 초저온으로 순간, 순간 냉각시키는 장치를 제조하고 있고요. 태, 태경케미컬은 저온 유통에서 사용되는 액체 탄산 및 고, 아, 고체 탄산가스, 드라이아이스 등을 제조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저희는 이, 아, 코로나 백신 저온 유통 관련 종목, 이 두 종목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아, 그렇다면 관저, 과연 언제 매수를 하면 좋을지, 현재 이 두 종목 안에 들어와 있는, 어, 세력 자금들의 이런 비율 움직임은 어떠한지 호밀리차트를 통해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가장 먼저 대한과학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과학 보시면요, 세력들이, 예, 들어오면서 점진적으로 들어오면서, 예, 저-, 점진적으로 들어오면서 주가를 쫙 끌어올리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지금 현재는 세력들 이 비율이 예, 구십 퍼센트 이상 되는 굉장히 높은 비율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있다라는 것들 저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세력들의 좀 이런 움직임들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 보시면요. 어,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세력들이 매도 물량을 컨트롤한다. 예, 계단식으로나 조금 조금씩 매도 물량을 뺀다. 예, 그런데 개인 자금의 비율은 늘어나지 않는다 라고 했을 때 이런 구간 이후에 주가가 한번 더 끄-, 어, 끌어올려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세력분들이 빠져나갈 때는 이렇게 개인들한테 주가를 팔면서, 예, 개인 자금이 늘어나면서, 어, 빠져나가는, 주가가 쫙 빠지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 자금의 비율이 많은 상태에서는 주가가 예, 잘 오르지 않는 이런 모습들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개인 자금의 비율이 많이 좀 줄어들고, 예, 개인 자금 마-, 비율을 많이 좀 줄인 다음에 그 다음에 주가가 이렇게 상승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개인 자금이 아, 늘어나지 않는다. 예, 그런데 세력들은 매도 물량을 일정하게 컨트롤하면서 빠진다. 아, 얘네들, 야, 이 세력분들이 주가를 한번 또 컨트롤하면서 끌어올리려고 하는구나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 그리고 또 의미 있는 것이 뭐냐면요. 지금 이렇게 세력 자금이 굉장히 한 번에 쫙 들어오면서 여기서 쫙 끌어올렸습니다. 여기서 한번 끌어올렸는데 지금 여기서 이 들어온 물량보다, 세력 자금의 물량보다 지금 오십 퍼센트 이상 아래로 빠져버립니다. 예. 그런데, 그런데 보시면은 주가는 지금 이 장대 양봉의 오십 퍼센트 조금 위에서 지금 여기서 지지를 받고 계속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개인 자금은 안 늘어나고 상승 올라가겠다는 것이죠. 예. 한번 다시 또 쫙 끌어올리고 나서, 예, 개인 자금 안 늘어나고, 그리고, 아, 장대 양봉을 완전히 뚫지 않고 장대 양봉의 한 사십 퍼센트가 되는 장대 양봉의 사분의 일, 아래에서 사분의 일 정도 되는 이 지점에서 지지를 받고, 예, 지금 여기서 지지를 받는 횡보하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개인 자금 안 늘어나고, 예, 그렇다라는 것은 한 번 더 상승에 올라갈 수 있는, 어, 어, 그런 세력 자금들의 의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네. 뒤쪽에서 보시면은 개인 자금 비율이 좀 늘어나긴 했습니다. 그러나 개인 자금이 연속적으로 일정 비율로 줄어든다. 그리고 세력 자금도 매도 물량도 일정하게 나온다라는 것은 향후에 또 주가가, 예, 끌어올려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예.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어, 큰 자금 예, 매도 물량이 컨트롤되는 모습들, 개인자금 안 늘어나는 모습들, 예, 장대양봉 여기서는 이 위에서 또 지지를 받고 가는 모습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또 주가가 한 번 더 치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도 보시면 이제 세력자금 매도 물량이 일정하게 지금 빠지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대양봉 약 오십 퍼센트 되는 지점에서 또 지지를 받-, 받으면서 예, 지금 예, 횡보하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예, 그래서 여기서 또 한 번, 예, 한 번 또 기회가 올 수 있다라는 것이죠. 상승 파동이 한 번 더 나올 수 있다. 예. 아, 그러면 언제 상승 파동이 나오는 것이냐, 상승이 나오는 것이냐. 그다음 그것은 이제 큰 자금들의 매수 매도 이런 움직임을 볼 수 있는 디이 지표를 통해서 살펴보면요. 자, 이 디이 지표를 통해서 살펴보면은 우선은 지금 야, 큰 자금들의 고점이 좀 중요한데 고점을 뚫고 올라서는지, 이렇게 고점을 좀 뚫고 올라서는지가 중요합니다. 이렇게 고점을 뚫고 올라서는가, 예, 저점도 올라오는가가 중요합니다. 예, 이렇게 고점을 뚫고 올라설 때 주가가 좀 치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저점도 상승이 올라오고. 예. 근데 우선 여기서 지금 이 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이런 매수 물량이 나왔다라는 것은, 예, 지금 한 번 더 상승 파동이 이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근데 바로 나오는 것이냐, 아니면은 좀 쉬었다가 나오는 것이냐 인데요. 예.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고점은 좀 많이 좀 치고 올라갔습니다. 여기서 간격이. 예. 근데 여기는 이제 막 치고 올라간 조금 부족하다. 예. 더 치고 올라가기 위해서는 조금 이 매수, 큰 자금 매수 힘이 좀 부족하다라고 볼 수 있죠. 예. 그래서 여기서 좀 쉬었다 갈 수 있겠다. 예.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어, 만약에 이제 호밀리차트 디이지표에서 이렇게 초록 색깔이 이어져 나타난다면은, 예, 다시 이렇게 좀 초록 색깔이 줄어드는 요런 지점들, 예, 초록 색깔이 줄어드는 요런 지점들, 아니면 이런 빨간 색깔이 나타나는 요런 지점들, 예, 에서 한다면은, 예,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예, 빨간 색깔이, 초록 색깔이 얇게 줄어들거나 빨간 색깔이 나타나는 이런 지점에서 잡는다면은 이런 상승을 잡을 수가 있는 것이다. 아, 라는 것입니다. 예, 여기서는 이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예, 육 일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상승이 올라가는 그런 지점이었는데요. 예. 아, 앞으로도 지금, 어, 이 저온 유통 관련, 예, 종목들이 계속 좀 주목을 받을 것으로 보고, 보이고 있고, 화이자 코로나 백신, 예, 계속 좀 더 수요가 많이 늘어날 것으로 보이면서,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좀 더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예. 세력 자금의 비율도 구십 퍼센트 이상 굉장히 높은 비율을 보이고 있는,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어, 다음 상승 파동도, 어, 그 폭이, 예, 이만큼 나올 수가 있다. 충분히 이만큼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예.
예. 보시면 이제 세력 자금의 비율이 점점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 상승 파동이 점점 큰, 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빨간색, 이 엠씨디 지표에서 빨간색의 비율이 점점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상승 파동의 예, 힘이 점점 더 강해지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상승 파동은 예, 그 폭이 더 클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예. 다음으로 태경케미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경케미컬 예, 살펴보시면요. 태경케미컬, 예, 태경케미컬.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세력 자금들이 굉장히 높은 비율로 지금 들어와서, 예, 세력 자금들이 예, 매도 물량을 일정하게 컨트롤하면서 빠져나갑니다. 빠져나가는데 개인 자금은 안 늘어나고 이 장대 양봉, 예, 여기서 장대 양봉 여기서 오십 퍼센트 되는 지점에서 지금 지지를 받으면서 지금 올라가는, 어, 그런 모습들을, 어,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지를 받는 모습들, 예, 개인 세력 자금은 일정하게 빠지고 있고 매도 물량이 일정하게 컨트롤되고 있고 개인 자금은 안 늘어나는 모습들, 개인 자금이 한 번 또 줄어드는 이런 모습들, 예, 한번 상승에 올라갈 수 있는, 아, 이런, 어, 상승에 올라가고자 하는 세력 자금들의 의도가 보이는 그런, 어, 큰 자금들의 움직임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 여기서도 좀 들어오고 나서 지금 조금 더 빠지고 있는데 이 빠지는 것도 예, 일정하게 빠지는 모습들, 개인 자금은 지금 거의 비율이 없는 모습들, 예, 쭉 상승, 더 상승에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큰 자금들 매수 매도 움직임을 볼 수 있는 이 디지표로 통해 보시면은 이 고점이 조금 낮아졌습니다. 예, 고점이 좀 낮아진 상태이기 때문에, 예, 캔들의 고점이 계속 올라가는데, 어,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좀 조정을 받을 수 있다. 아까 대한과학은 횡보의 가능성이 좀 커 보이는데 이거는 조금 조정을 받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예. 그래서 어디서 좀 지지를 받을 수 있을 것인가 그래서 살펴보려면 이제 어디에 많은 매물이 몰려 있는가를 살펴봐야 할 텐데요. 매물이 많이 몰려 있다라는 것은, 여기 매물이 많이 몰려 있다라는 것은, 아, 여기에서 이제, 예, 이 가격을 지키고자 하는 세력들이 추가 매수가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예, 이제 매물이 어디 많이 쌓여 있는가를 봐야 되는데, 이 호밀리 차트에서 매물대 차트, 매물이 어디에 많이 쌓여 있는가를 볼 수 있는 씨디 지표를 통해서 보시면은 지금 이 구간대에 좀 많은 매물이 쌓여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주가가 여기까지 내려왔을 때, 예, 여기서 또 강력하게 또 지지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겠죠. 예. 디지피에서는 이 전고점을 안 뚫고 여기서 상승에 올라간다 라고 한다면, 예, 여기서 또 지지를 받는다, 같이. 그러면 여기서 한번 매수를 잡는 그런 판단을 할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디이지피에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초록 색깔이 얇아지거나 빨간 색깔이 좀 나타나는 이런 구간들에서 잡는다면은, 예, 이렇게 매물이 많이 쌓여있는 이런 지점에서 예, 초록색이 빨간색으로 변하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난다. 예, 그리고 여기 전고점도 좀 뚫지 않는다 라는 모습이 나타난다면은, 예, 한 번 더 상승 파동이 크게 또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저희가 엠씨디를 통해서 세력들이 이 종목의 주가를 한번 더 끌어올릴 그런 의도를 파악할 수가 있었기 때문이죠. 세력 자금들의 굉장히 높은 비율도 저희가 살펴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 개인 자금의 비율도 거의 없는 상태이고, 예. 자, 그래서 이런 어떤 세력 자금들, 개인 자금들의 비율들을 볼 수 있는 엠씨디 지표, 그리고 큰 자금들 매수, 매도, 예, 세력 자금의 매수, 매도 이런 움직임을 볼 수 있는 디이 지표, 호밀리 차트에서만 볼 수 있는 지표들입니다. 자, 이런 지표들 한번 사용해 보길 원하시면 현재 만으로 칠 일 체험하고 있습니다. 자, 연락 주시면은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